간절하고 불타는 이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오니까 주님을 만나니까 치유가 되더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치유되는 건 축복 아닙니까? 축복. 우리가 환자가 아니어서 그렇지 우리 교단에 젊은 50살도 안 된 부부가, 두 부부가 암이 걸렸어요. 근데 여자는 지금 암이 멈췄다고 그렇게 하는데 둘이 다 췌장암이 걸렸어요. 남편은 3년 병원 생활하다가 돌아가셔서, 남편이 젊었을 때 운동선수라 벌쩍 키고요, 크도 크고요, 사근사근사근사근 하고요, 얼마나 박식하고 교회를 자기 두 부부가 교회를 지었어요. 지어가지고 자기 집을 개조해서 지었는데 기가 막히게 잘하는 거 사람들이 다 욕심을 내는 거예요. 욕심을 내. 그런데 자기네들은 절대 병을 안 걸릴 것 같이 그러더니, 그러고 나니까 조금 보면 다른 사람보다도 우리가 얘기할 때에 교만하다 할 정도로 그냥 멋이 팡팡팡팡팡팡 튕기고 나가고 잘했어요. 근데 암이 걸려가지고 아유 괜찮다고, 아, 나 치료받으면 괜찮다고 괜찮다고 하더니 3년 4년 동안 병원에 있는데요. 내가 살기를 소원하는 이 간절한 이 마음을 이때에 후회하는 거예요. 좀 건강하고 자기 치료하고 왔다 갔다 했을 때 그때 이런 간절한 소망을 가졌으면 됐는데, 그때 엄마 하나님 나 다 해줘. 하나님 나 쓸모 있으니까 더 쓰겠지. 내가 쓸모 없으면 데려가겠지. 막 그렇게 했어요. 그랬는데 50도 안 돼서 이 세상 떠나가 버리더라고. 그렇게 병이 한번 걸리면 아무리 고치려고요. 집에도 못 오고 계속 요양원에 있고, 왜 요양원에 있냐. 집에 가면 식이요법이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니까 요양원에 있으면 시간대로 식단대로 쫙 해서 주잖아요. 음식으로 고쳐야 된다니까 4년 있어도 못 고치더라니까요.
아멘.
근데 죽기를 각오해도요 못 고치더라고. 근데 하나님은 못할 일이 없고 못 고칠 일이 없거든요. 오늘 성경에도 다 고친 일이 있잖아. 그런데 겉으로 하기 때문에 그런다. 하나님 성령이 내 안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멘.
젊은 놈, 하나님의 젊으든 늙든 하나님이 생명을 주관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 안에 있지만, 그래도 50대에 재능도 많고 목사도 목사이고 멋져요. 얼마나 더 잘하는지 몰라 일을. 어떤 목사님들 아이고 차라리 나를 데려가지. 차라리 내가, 나도 그러더라고. 차라리 나하고 생명이 바꾼 것이 더 낫겠다. 그 사람은 얼마나 목회를 멋지게 잘하는데 실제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 정도였는데도 하나님 그거 아니시더라고. 그러니까 한번 아파봐야지 낫기를 간절히 소원한 마음이지. 낫는 사람들 봐보세요. 간절히 소원한 마음. 우리 장로님 그때 아플 때 진짜 하늘이 무너져 버린 것 같더라고. 우리 어머니하고 장로님 두 마음 어쩐지는 몰랐겠지만 나는 무너져 버리더라고.
우리의 생활을 전부 책임지고 가장의 가장 일을 하고 노부부도 계시는데 폐암이라는 이런 변명이 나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겠냐고요. 차라리 내 목숨하고 바꿔가 주세요. 나는 없어도 재정으로 이 가정을 끌어나갈 수 있는 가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내 목숨하고 바꿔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었어요. 기가 차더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차라리 내가 없고 있는 것이 낫는데 그 정도로 절망감이 있었어요. 그 정도로 절망감. 그래서 하나님 다 본인의 기도도 간절하지만 옆에 진짜 성령을 만난 사람의 간절한 기도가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 중요한 거예요, 그게.
주여.
그래서 우리도 축복을 향한 불타는 소원은 있어야 되는데, 항상 오늘 말씀에 병 들었을 때 치유받는 이 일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는데, 중풍병 같이, 중풍병은 고질병이잖아요. 고질병, 중풍병은. 그런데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 중에 중풍병 낫는 사람 많이 있어요. 성령이 함께한 사람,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 그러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요, 그리고 결론 병원에서 몇 년 동안 있는 집안 재산 다 팔아 없애버리고 가족도 못 살고 저도 못 살고 이런 일들이 벌어진 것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피해가는 것이 축복받는 소망입니다. 두 번째로 축복이 담긴 기회를 놓치지 마.
아멘.
축복을 담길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아멘.
아멘.
사람이 많아 할 수 없더라도 다른 방법이 있다고 누가복음 19장 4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쉽게 포기하지 아니하면 길은 열려져 있고 어떤 장애물이나 방해가 있더라도 개의치 말 것이며 주님의 무관심처럼 보이는 것이 더 큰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섭리이고 우연한 것처럼 보이는 기회가 언제나 제일 좋은 기회이고 지금이 제일 좋은 때이고 기회입니다. 이 말씀인데, 사람이요 참 이렇게 말하는데 내 것이 있겠냐, 얘도 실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다 주인이 때문에 다 주인.
아멘.
어디 가갖고 아이고 특별히 저 우리 그 아파트 청약을 들어가고 청약 접수해서 아파트 당첨될 때 막 몇백 대 막 이렇게 하는데 아이고 하지 말자, 저속에 우리가 되겠냐? 그래도 들어가 살아 그거야. 들어갈 수 있는 사람 있으니까, 거기서 뽑힐 사람 있으니까.
아멘.
천국도 마찬가지예요. 모두들 헌금하고 교회 짓고 막 남들이 그렇게 교회 많이 지는데 또 지으면 되겠냐? 그거 할 필요, 그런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내가 해야 할 일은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요, 정말 축복이라는 이 기회는요, 항상 있는 것이 아니라 담을 수 있는 기회가 와요. 우연찮게 와요. 내가 오늘도 어저께 왜 이런 일이 있었냐면, 제가 그쪽에 그 사무실에 추석 명절이라고 10만 원 티켓을 끊어서 보냈어요. 사무실에 차라도 한 잔씩 드세요. 그렇게 하고 그랬는데 아무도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동광교회 고목사님은 교회도 넉넉지도 않는데 세상에 또 인사차례 꼭꼭 인사차례를 하네. 많고 적고를 떠나서 이런 분에게는 우리가 늘 마음을 버리지 맙시다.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 거예요. 근데 감동이 오더라. 감동이 오면은 그 감동을요, 내가 손해나고 내가 어렵고 내가 힘들고 우리 집에 내가 10만 원이고요.
아멘.
지금 어마어마하게 나한테 우리한테는 큰 돈이죠. 그랬는데 그런 마음이 와서 저기 그것도 상당히 그쪽에 많이 작동이 됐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연하게 오는 이 상황이 이것이 기회이고, 우연 막 내가 이거 해야 되겠다, 이것 때문에 막 뭐 해야 되겠다, 막 결심하고 막 그거 살려고 하는 그것은 기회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아멘.
우연하게 상황이 돌아오고 우연하게 어떤 약한 사람 도와줬더니 어떤 아이가 그랬다고 하잖아요. 자기 아버지가 개척교회 목사인데 교회 부흥회를 하는데요. 장로님 두 분하고 개척교회 그 다른 목사님 몇 분하고 자기 초등학교 다니는 학생 그 애가 4학년인데 4학년하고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는데 부흥 강사가 이제 기도의 제목을 대라 그랬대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쫙 손을 들더니 저도 기도 제목이 있다고 하나님 앞에 오늘 그 기도해달라고 뭐냐 그랬더니 우리 아버지요 개척교회를 벗어나서 내가 교회 하나 짓고 싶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짜리가 그러더라는 거예요. 얘가 이 가슴이 그 한이 맺힌 거예요. 한이. 그래서 늘상 그래서 모두 웃고 이 아이 기도를 같이 해주고 같이 해주고 그랬어요. 그런데 봄에 그랬는데 초등학교 4학년 이제 가을쯤 됐습니다. 가을쯤 됐는데 이제 이 집 아들이 집에 가려면 돈 있으면 버스 타고 가면은 세 버스고 돈 없으면 세 정간을 걸어서 집에 가는 거예요. 학교에서. 근데 그날 또 돈이 없어서 버스 세 정거장을 걸어가는데 길에 어떤 할머니가 쓰러져 누워있더라는 거예요. 할머니가 버스 탄 그 정류소에서. 그래갖고 할머니 할머니 이렇게 깨니까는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할머니가 그러더래.
학생 어디 가냐 그러니까 나 우리 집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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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 동네에 어떤 병원이 있느니라 나를 그 병원에다 좀 태워다 줄래? 그랬어. 그러니까는 이런 아이들은 태워다 줄 거 아니요. 그런데 자기가 어른을 못하니까 아버지한테 전화한 거야.
아멘.
아버지 지금 여기 여기 어떤 할머니가 어디 병원에 태워주라는데 쓰러졌어. 쓰러졌어. 그게 아버지가 자전거 타고 막 총알같이 가가지고 그 할머니 모시고 그 병원을 간 거예요. 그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가고 아버지는 이제 아기를 먼저 뒤로 놓고 자전거 못하고 한다고 이제 조금 수습하는데 이 할머니가 <clears throat> 그 병원에 들어가서 보호자가 없다고 입원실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 금방 와요. 너 아버지가 누구냐? 목사라고. 아버지 올 때까지 기다려가지고 병원에 입원실에 들어간 거예요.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놔두고 할머니가 또 정신이 나가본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이 아이한테 너 있어. 나 집에 볼일 보고 갔다 올 테니까 할머니 옆에 있어라. 그러니까 입원실에 있다가 이제 온 거예요. 근데 할머니 그동안 또 깼어. 깨가지고 네가 또 누구냐? 아까 아침에 그 아이냐? 아, 그런다. 너네 누구냐? 나는 우리 아버지가 목사예요. 그러냐? 네가 소원이 뭐냐? 이렇게 할머니한테 얘기하려고 나는요 우리 아버지요 교회 지어주는 것이요 교회 하나한테 지어준 것이 소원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개척교인데요 성도가요 우리 엄마하고 우리 나하고요 우리 할머니밖에 없어요. 막 근데 그 할머니하고 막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할머니가 정신이 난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가 야 애기야 종이하고 연필 좀 가져온나. 그러니까 이 아이가 종이하고 연필을 갖다 주는 거예요. 이거 갖고 가서 저 간호한테 줘라. 그랬어. 이렇게 이 메모에다가 이제 뭐 써서 이제 줬는데 이 메모지를 이 간호원이 보고는 뭐 깜짝 놀려갖고 사무실을 간 거야. 갔는데 조금 있다가 막 우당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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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냥 왔다 갔다 막 사람들 하는데 그 병원 원장 어머니인 거예요. 그 할머니가. 근데 그 병원 원장 할머니가 약 그 치매가 있어갖고 어느 날 갑자기 아들 보고 싶으면 집을 나온다고 막. 그래서 그날도 나와가지고 길에 쓰러져서 아들 병원 못 간 거예요. 그랬는데 병원에 자기 어머니가 그가 계신다는 소문을 듣고 집에 어머니 계신가 알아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요 병원 입원실에 찾아와가지고 이 자기 어머니를 병원 원장이 모시고 갔어요. 가고는 이 학생한테 고맙다고 그렇게 하고 그 목사님한테 고맙다 그러고 보내놓고 있었는데 이 할머니가 자기 아들한테 얘기한 거야. 나 이번에 데려다 준 애기가 있는데 어디 어디 교회 개척교회인데 식구가 3명 예배 드린단다. 그런데 너 내가 말하는데 그 교회 하나 지어줘라 이렇게 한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요 진짜 기도하고 소원하면 그래갖고 그 원장이 그 교회 지어줬잖아요.
아멘.
그래갖고 교회 그 담임 목사님 교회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병원에서 완전히 그 교회를 밀어줘 버리니까 성도들이 가득 차버린 거예요. 이 축복이라는 것은 기회가 왔을 때 담아야 된다.
아멘.
그것도 기도하는 사람. 그 초등학교 4학년짜리 그 기도를 그렇게 들으시고요. 이 아이가 간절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가 창피하다는 거예요. 그 할머니한테 그랬대요. 나는 우리 친구들한테 창피해. 우리 친구들한테 우리 교회 가자 소리 못 한다는 거예요. 지하실이고 쬐끔하고 우리 식구 셋밖에 없고 그래가지고 우리 아빠가 목사의 소리를 못 했는데 할머니는 어른이니까 내가 했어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부끄러워하는 그런 말로 했지만 이 아이의 마음이 간절한 마음이 들다 보니까 그런 일이 생겼는데요. 하여튼 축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회를 열어주시는 거. 평소 때의 상황을 봐서요 통로를 열어주시는 거죠.
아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축복 통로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역사를 의심하지 말아야 돼요.
아멘.
나도 그래서 지금요. 아까도 내가 우리 그 사은기 목사님한테 얘기했는데 징조가요 이 일들이 이루어지지 아니한다 할지라도요 기회는 같이 왔습니다.
아멘.
아멘.
이런 얘기가 자꾸 오는 게 근데 이건 아이고 나 같은 것이 되겠어요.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믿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요 이 말씀을 딱 준비한 아 나한테 주는 말씀이네.
아멘.
우리 기도하는 사람한테 주는 말씀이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는 사람한테 주는 말씀이네. 이 말씀 이렇게 받아봅니다. 축복이 되는 일들에 일어나는 역사를 의심하지 말아라.
아멘.
언제나 큰 믿음은 큰 응답을 가져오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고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아니하면 응답을 반드시 이루고 믿음으로 순종하면 그 결과는 축복으로 이어지면서 믿음의 씨를 심는 자는 언제나 기적을 체험하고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오는 요동하는 바닷물과 같다.
아멘.
의심하면 바닷물처럼 요동한다고 말이야. 철석 파도 치면 파도가 물거품인데 없어져 물고 없어져. 그러나 축복을 의심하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 하시구나 나를 통하여 하시구나. 아까 내가 말씀 수업 시작할 때부터 햇빛이 있게 하시고 바람이 있게 하시고 나무가 있게 하시고 열매를 있게 하시고 나를 건강하게 하시고 돈도 벌게 하시고 먹게 하고 자게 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권한 안에 있는데 나 건강히 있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그것만. 나 자녀들 축복하기 위해서 감사합니다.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이 땅에 잘하든 못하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권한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거를 인정한 자에게 이제 열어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이 공간 안에 이 초분까지 하나님의 개입 안에 우리가 얹혀가는 것을 인정하면서 우리는 1분 1초라도 내가 늙히거나 땡기거나 할 수도 없잖아요. 내 모습, 내가 주름이다고 피거나 꾸르거나 못하잖아. 내가 늙었다고 다 젊어지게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 나라는 내 자신도 아무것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무능한 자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아시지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자, 하나님의 섭리 아래 나를 이끄십시오 라는 이 말의 교통은 오늘 또 역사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응답을 허락하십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한 번만 더 읽어봅니다.
아멘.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워있고 귀신이 나갔더라. 뭐 아이를 앞에 대놓고 귀신아 나가라 그런 얘기 안 했다가 말이야. 집에 있는 아이에게 니네 집에 딸 귀신 떠나갔어. 주님이 말하니까 주님이 그 역사를 진짜로요? 아이고 내가 어떻게 믿고 이렇게 안 했잖아. 아무 말 없이 믿고 가보니까 아이가 치유가 돼 있었던 이런 사건.
아멘.
우리가 이런 인격으로 엄청나게 이런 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격적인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여 인격으로 갖춰진 사람들은 달라요.
아멘.
말도 다르고 행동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기도의 제목도 다르고 기도의 응답 기다리는 것도 달라요.
아멘. 아멘.
이렇게 해서 이 땅에 머무는 동안에 모든 것 다 하나님께 맡기고 이 땅에 끝나버리면 맡길 수가 없어요. 이미 끝나버려요. 후회해도 소용없어요. 이 땅에 숨쉬고 내가 이성이 있으면서 아, 하나님 앞에 맡겨야지라는 이런 개념이 있을 때 완전히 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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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기는 이것이 최고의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인 소망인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축복의 소망을.
아멘.